웬 남자가 반갑게 인사를 하며 다가온다.
반갑습니다.
이게 겨울 꽃이다. 감꽃 가별 잘라줘야.
오케이.
쭉 해봐. 이제 이거 머리대가리 도가리.
오.
혼자 오셨어요? 깜짝 선물 하나야 반갑게 그러셨어요? 당신 내가 오늘 선물 조금 하나 갖고 왔네. 항상 두고 두고 볼 선물.
오케이. 야, 볼락. 볼락 떨어졌어요? 와, 큰 거는 뜰채 쓰셔야죠. 뜰채를 안 써요, 볼락 잡는데. 볼락 안 해보셨어요? 아니, 볼락 씨알 뜰채 써야지. 그거를 더럽은 거랑 뭐. 뜰채 써요, 뜰채. 뭔 파도지? 오케이. 야. 와, 쳤다. 오케이. 와, 씨알 봐라. 야, 5분도 작살이고, 지금. 랄랄랄랄라. 미터 올라갔다고 열기가 안 잡히고 볼락이 나오네. 오케이. 야, 이거 6개는 무조건 쿨러 채운다, 오늘.
6개는 채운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우와. 야, 이거 바람 부는 게 심상치 않은데 초반 러시 빨리 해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볼락. 오케이, 야, 어깨 달려있네. 야, 저 볼락은 어깨가 달려있어. 야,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야, 씨알 봐라. 야, 이거는 조황. 오케이. 이야, 헐. 헐랄랄랄랄. 헐랄랄랄랄랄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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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알 꽤 좋았습니다. 왼쪽. 오케이. 오. 볼락 포인트라서 씨알이 다르구만. 오. 오케이. 올라가이가. 오케이. 야. 볼락 올랐어요. 오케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고 대낮에 왕볼락이 잡히.
야, 씨알 봐라, 씨알. 우와! 볼락이다! 우와, 출탔다. 우와, 씨. 끝나보다. 끝나보다. 조기 철수다, 마. 이야, 볼락 줄 탔고. 우와! Oh my God. 우와! 줄 태웠는데 누구는 한 마리 잡고 인생 참 불공평한 인생 그냥 핵폭탄 터트려서 다 같이 가야 되는데요. 누구는 한 마리 잡고 누구는 줄 태우고. 어떻게 이렇게 인생이 불공평할 수가 있... 핵폭탄 버튼 있으면 한 방 딱 터뜨리고 다 같이 공평하게. 야, 씨알 죽이고. 끝났다. 인생 역전. NC 서포트 덕분에 잡은 거 알죠 지금? 게임하느라고 입항 안 해가지고 잡은 거 알죠? NC 서포트 덕분에 지금 한 줄 태운 겁니다. 이야. 사장님도 NC 서포트 덕분에 한 마리 잡은 겁니다 지금. 안 그러면 11시에 벌써 들어간 거 알죠? 배질하기 심심하니까 시간 지킨다면서 일찍 들어가 뻔했을 텐데 지금. 오. 에이, 고마워요. 큰 거 물었을 때 다 터트려졌다고요? 오. <laughs> 또 안 찍은 거. 그거 찍었어요. 예? 잠깐만, 예, 예. 엄마야. 예. 보통! 오. 이야. 이야. 예, 알았어요. 잠깐만요. 뭐 있어요? 못 찍을 뻔했는데, 잠깐만요. 거기 뭐 있어요? 오씨, 안 찍을 뻔했는데.
어머야. 됐다.
조심히 가세요.
네.